자, 주말간 시장은 계속해서 약세를 보여준 흐름이고요. 여전히 비트코인이 일 점 삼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도 심리가 다소 좀 우세하게 나타나고 있는 흐름입니다. 비트코인 선물 기준으로 육십이 케이에서 육십사 케이 이 박스권 구간으로 빠르게 좀 복귀를 해줘야 좀 더 안정적인 그런 흐름이 예상되는 구간입니다. 자, 현재 비트코인 선물 차트 십오 분봉 차트를 보시면요. 어, 이렇게 임펄스 일 차, 일 파가 형성이 되었던 시점인데, 자, 다시금 이렇게 단기 추세를 좀 훼손하는 ending diagonal이 나왔기 때문에 아, 좀 더 힘없는 분위기가 전개될 가능성이 어, 있겠습니다. 자, 힘없는 분위기를 빠르게 좀 전환을 해주면 좋겠네요. 자, 오늘 영상에서는요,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접목시켜서 종목 추천을 좀 해드려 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빠르게 보시고 매매를 하셔야 조금이라도 더 좋은 가격대에서 매매를 하실 수 있겠죠. 매수 매도 신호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정보 공유받고 싶다면 댓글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. 지금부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요, 최근 가장 핫한 종목입니다. 바로 엔에프티 관련 종목인데요. 자, 엑시인피니티를 한 번 더 들고 나왔습니다. 우리 앞전에도 엑시인피니티 코인으로 재미를 꽤나 봤던 종목이죠. 자, 오늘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이용해서 코인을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. 자, 엘리어트 파동은 이제는 어찌 보면 그 고시대의 유물이 된 것 같은 어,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는 파동 이론 중 하나인데요. 어, 요즘에는 제가 뭐 여기저기 좀 둘러봐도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언급이 예전만큼은 못한 것 같습니다. 자, 엘리어트 파동 분석이라는 거는 워낙 사실 논란도 좀 많았던 부분이기도 해서 어, 저도 좀 어, 다소 좀 조심스럽게 어, 접근은 하긴 하지만 그래도 참고는 할 수 있는 분석 방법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에서 접목을 시켜서 어, 분석은 시-, 해볼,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. 자, 근데 원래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 자체가 어, 지수 차트를 분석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, 시총이 좀 클수록 정확도가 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게 이렇게 상승 오 파 그리고 하락 에이비씨파가 완성되는 하나의 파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엑시인피니티의 차트를 보면요, 어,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을 이론을 접목을 시켰을 때 보는 방법이야 굉장히, 굉장히 뭐 여러 관점들이 있겠지만 저는 현재 이 충격파 그리고 조정파 이런 형태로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 그리고 오 파 대기 중 어, 이런 과정에 있다라고 보는 관점인데요.
자, 또 하나의 관점으로는 자, 나무를 볼 게 아니라 이렇게 숲을 본다면 자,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. 아, 현재 사 파 진행 중인 형태로 이렇게 체크를 좀 해볼 수도 어, 있겠습니다. 자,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상승 파동은요, 총 이제 다섯 개의 파동이 최대인데요. 그 중에 오 파가 가장 좀 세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 파 구간에서 고점이 잘 나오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엑시인피니티의 경우 상승 파동을 완성시키기 위한 어, 일련의 과정에 있다라고 판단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만약 이 엑시인피니티가 삼 파 충격의 이 저점을 지켜주면서 사 파 조정의, 어, 사 파 조정파가 완성이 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구간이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. 자, 오 파의 기대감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고점을 try 해주는 어, 파동을 좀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럼 매수는 언제 해야 될까요? 매수 타점으로는 현재 구간이 이제 십육만 원 좀 이하에서 어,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, 자, 현재 구간에서 어, 지금 좀 분할 매수 접근이 좀 괜찮을까, 괜찮을 것 같다는 의견을 좀 드리고요. 자, 목표가는 직전 고점으로 일 차 매도가는 한 십구만 삼천 원 정도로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. 이 차 목표가는 그냥 시원하게 어, 신고가를 노려보시는 거를 어, 권장을 좀 드려보시고, 드려보고 싶습니다. 자, 물론 단타 느낌으로 빨리 변동성이 나타나주면 좋겠지만 어, 짧은 스윙 정도 관점에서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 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최종적으로 손절가를 좀 잡아드려서 말씀드리자면, 자, 이렇게 삼십 분 봉 차트를 좀 봐야 될 거예요. 자, 삼십 분 봉 차트에서 자, 직전에 저점이 얼마인가, 그리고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가격대는 어, 이제 십육만 원 언저리인데요. 그 직전 그 저점을 형성했던 가격이 십오만 칠천 원 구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십오만 칠천 원 구간을 손절가를 좀 잡고서 어, 이 관점을 유지하시면서 진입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nd her gold is not enough.